안녕하세요. 이민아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3월 10일에 열리는 유로파리그 오전 5시 맨유 대 레알베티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맨유 대 레알베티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맨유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맨유는 15승 4무 6패 성적으로 현재 순위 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12승 5무 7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맨유는 지난 주말에 리버풀에게 굴욕적인 참패를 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3명의 선수에게 멀티골을 내어주며 믿을 수 없는 참혹한 모습을 보였고, 아무리 최근 일정이 빡빡해서 컨디션적인 부담이 있었다 해도 이번 경기에서 흐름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리버풀전 패배의 참혹함을 벗어나기 위해서 이번 홈 경기에 모든 주전 선수들이 전력을 다해서 경기에 임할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이번 유로파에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팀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전 시즌 라리가 코파델레이를 우승했기에 토너먼트를 극복한 경험도 있고 조별 예선에서도 1위를 할 정도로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팀입니다. 라리가에서는 3위에 승점 4점 뒤진 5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전 주말에는 강팀인 레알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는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페젤라와 미란다의 수비진과 더불어 귀도 로드리게스와 카르발류의 수비력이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맨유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비록 라이벌의 충격적인 패배를 당한 뒤 이어지는 경기지만 월드컵 휴식 이후 유럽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리그컵에서 우승했고 리그와 FA컵 성적도 준수한 편입니다. 레알 베티스가 수비에 힘을 실으며 역습을 노리겠지만 카날레스와 페키르의 빈자리에 헨리크와 이글레시아스의 공격진의 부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홈에 유리한 점을 살린 맨유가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따낼 것이라고 볼 수 있겠으며 이번 경기는 언더 경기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레알 베티스가 맨유 상대로 원정에서 무리하지 않고 공격보단 수비적인 플레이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기에 저득점이 유력한 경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맨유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